갑자기 킴. 하하. 아, 맞다. 그 저번에 헤드셋 잊어버렸다고 했잖아요. 저 아무튼 저번에, 예. 이번에 헤드셋 샀습니다. 유후! 오늘도 어김없는 아오메 한 시간쯤 이렇게 수다 떨다가 아오메 할 예정. 암튼 안녕하세요. 네, 하. 근데 아까부터 머리가 좀 아픈 것 같다. 헤드셋 때문에 그런가? 암튼 뭐 이거 하하. 저기 니트라. 와, 이십 일 됐다. 와, 이십 일 됐다. <laughs> 왜 방제가 아임 저녁형 스트리머인지 아십니까? 원래 아침 방송도 조금 하려 그랬는데 에, 한 며칠 동안 저녁 방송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네. 단축키를 스페이스로 설정해둬야겠다. 그래, 단축키 워크하지. 오늘도 웹캠을 좀 앞으로 갖다 놔봤습니다. 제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편집할 때 약간 불편해서. <laughs> 이렇게 키보드 소리도 좀 많이 들리나? 근데 이때 저번에 설날 전날에 제가 아팠다 그랬잖아요. 초등학생 때는 더했어. 일, 이 학년 때 빼고 에, 한 삼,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, 아니, 아닌가? 그, 그 정도까지 아닌가? 한 오, 육 학년 때? 그때, 그때 진짜 제, 제 배가 되게 많이 아팠어요. 저도 생, 생각이 잘 나지 않는데, 에, 그때쯤이한 것 같, 에때. 아무튼 오늘도 심심하다. 하하. 이제 그 뭐냐, 헤드셋이 생겼잖아요. 이제는 스피커로 안 나오고 이제 팔로우 한 거, 호스팅 한 것들 다 헤드셋으로 들을 예정. 아, 편한. <laughs> 저 원래는 앉아있을 때 일어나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, 가끔.
저는 그 효자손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 망가졌어요. 원래는 효자손 갖다가 분명히 놨는데 망가, 망가졌어요. <laughs> 맨날 방치해두고 어, 문 닫을 때만 쓰던 그 효자, 효자손이 요즘 이렇게 스티커도 못 붙여줬는데 망가졌어. 또 안 나오니까 심심한데요. 에, 심심한데요. 잊어버렸다. <laughs> 아오메 그 하드코어 깨는 거 있잖아요. 아, 하는, 하는 날짜를 어떻게 정하지? 밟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개학 삼 일 전, 사 일 전인가? 개학 사 일 전 방송하는 나. 와, 개학이 사 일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바, 이거 그 뭐냐, 아오메 하드 캐, 하드 챌린지랑 에, 코스 깨기는, 아니 코스토어는 에, 방학 때만 월요일 금요일로 하고, 에, 방학 개학 개학하고 나서는 일요일 토요일로 합시다. 저를 잡았어요. 아, 맞다. 기억이 안 난다. 아, 맞다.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한 1시간쯤 이렇게 수다 떨다가 아오메를 하고 또 한 시간 있다가 마이크 이렇게 앞에 뒀는데 왜 소리가 적게 들리 나오는 건데 다시 꺼. <laughs> 소리가 적게 나오는 건데 다시 꺼. 소리가, 소리가 좀 큰데? <laughs> 소리가 진짜 아플 때는 그냥 어? 아주 많이 피곤한 거라고 보면 돼. 제가 아프다? 그냥 되게 피곤한 거라고 보면 돼. 뭔가 손이 되게 불편해졌는데? <laughs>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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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맞다! <laughs> 밥이 좀 빨리 차려주세요. 밥이 좀 빨리 차려. 아, 이건 못 참지 하고 빨리 먹- 엄청 빨리 먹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초, 한 천, 아니, 햄을, 햄을 천천히 먹으려고 하는데 내가 그러지 못해. 오늘은 하트 챌린지나 한번 해보자고요. 아래 끼기만 하네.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아. 시작부터 렉이 걸려. 장난치고 또 새로 생겼기 했는데 트레스 좋긴 한데 렉은 안 좋아! 렉은 안 좋다고. 렉 때문에 이거 컨텐츠 진행할 수 있냐 이거? 좀 덜한 덜 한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빨간색으로 바꿔버리는 거 보소. 아, 아, 렉 진짜. 렉 때문에 한 시간을 할 수 있냐 이거. 아, 아.